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주원입니다. 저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비트 흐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코인 지금 한마디로 말하면은 완전히 미쳤습니다. 자, 우리 보통 이 정도 떡상을 하게 되면은 조정이 좀 빡세게 나와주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비트코인 흐름이 어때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물론 지금 이제 고가 대비해서 살짝 밀린 모습이긴 하지만 사실 우리가 이만큼 올랐는데 이 정도 조정이면은 조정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 소통방에 계신 분들 정말 오랜만에 이런 수익을 좀 봅니다. 이런 말씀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오늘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이 비트코인의 흐름은 당분간 더 이어질 수밖에 없다. 당연히 이 상승이 절대로 끝이 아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이 차 급등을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이 이 차 급등이 오기 전에 딱 한 번에 조정이 좀 빡세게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을 우리는 활용을 좀 잘해야겠죠. 보유자분들은 최대한 고가에 한번 끊어놓고 이 조정이 나왔을 때 재매수를 해야 되고, 나는 지금 못 들어갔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서 막 어떻게 고가에 따라잡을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조정 구간이 나왔을 때 최대한 싸게 좀 잡을 필요가 있겠죠. 자, 우리가 많은 유튜버 분들이 항상 하는 게 뭐예요? 무조건 급등한대, 무조건 간대. 자, 그런데 그렇게 투자를 하다가는요, 여러분들이 절대 수익을 극대화할 수도 없고 운에 걸려 어쩌다 몇 번을 이게 수익을 볼 수 있겠지만 손실을 볼 확률이 더 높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을 이제 투자를 하실 때는요, 최대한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고 합리적으로 여러분들이 따져서 매매 타점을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정말 지금은 늦었다 하는 것도 말도 안 되는 거고, 조정 없이 쭉 간다 하는 것도 사실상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냉정하게 봤을 때 우리 비트코인 최근 삼 개월 동안은 좀 상승장이었다 볼 수가 있죠. 지금 딱 보면은 여기서부터 우리가 계속 하락장을 거쳤다가 우리가 최근에 이제 이렇게 돌아선 지가 몇 개월 안 됐어요. 우리 이제 팔월에 이제 저점을 찍고 나서 다시금 상승이 나왔단 말이야. 자, 그런데 우리가 이 과정에서 한 번도 조정이 없었나? 아니죠. 엄청난 조정이 이만큼씩은 꼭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타점을 잡을 줄 아셔야 된다. 과거에도 그렇지만 매번 이렇게 우상향을 할 때도 우하향을 할 때도 조정과 상승이 반복되는 패턴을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구간을 조심하셔야 되고 기회로 잡을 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 조정은요, 상당히 세게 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지금 이만큼이 오르는 동안 한 번도 제대로 된 조정이 나온 적이 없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조금만 얘가 조정이 빡세게 나와도 여기서 흔들릴 사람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조정을 받을 상황에서 조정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가장 근본적인 지표 알에스아이를 봤을 때 이것만 맹신을 하면 안 되지만 어쨌건 간에 과매수 구간에 지금 들어온 지가 좀 됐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보조지표가 말 그대로 지금 광기의 구간이라고 일러주고 있어요. 그리고 매번 이렇게 급격한 상승이 나왔을 때는 또 어떻게 돼? 급격한 하락이 찍히게 되어 있는 게 이 알에스아이 지표의 특성이에요. 특성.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는 최대한 고가에서 매도를 잘 한번 끊어갈 준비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지금 조금씩 이 괴리감이 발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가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어때요? 이 알에스아이가 꺾이기 시작을 했어요. 자, 지금 우리 가격은 꺾이지 않고 있는데 알에스아이가 꺾이기 시작했고 한 시간 봉은 조금 더 급격하게 꺾이고 있고 십오 분 봉은 어때요? 지금 아예 과매수 구간을 탈피한 상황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 캔들과 지표가 괴리가 발생하는 게 바로 divergence 현상입니다. 자, 우리 캔들이 올라갈 때 지표도 올라가는 게 정상적인 흐름인데 이런 괴리감이 지금 벌써 이미 분봉, 시간봉까지 올라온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이게 일봉까지 발생하게 되면은 통상적으로 우리가 시장에서 하락 신호로 간주를 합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과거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하락 divergence가 뜨게 되면은 강한 조정이 나온 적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도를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사실상 우리가 일봉상 하락 divergence가 떴을 때 조정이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예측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이번 급반등, 이번 대세 상승은 여기서 마무리가 되는 건가요? 아니죠. 우리가 이 차 급등이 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있어요. 뒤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래서 이 차 급등이 오기 전에 세력들이 지금 개미를 털어내기 위한 엄청난 조정 구간을 만들어낼 것이고 우리는 이 조정 구간을 어떻게 해야 된다? 당연히 기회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하락 divergence 괴리감을 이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사실상 많은 분들이 이 divergence의 특성을 잘 이해도 못하시고 그래서 이거를 매수 매도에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십사 시간 내에 돌아가는데 이거를 잠도 안 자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지 않으시면 당연히 고가 매도 타이밍을 놓칠 수밖에 없겠죠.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좀 유료로 타점을 잡아주시면 안 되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아쉽게도 제가 뭐 유료로 운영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자, 대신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소통방 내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어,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이러한 타점이 좀 받고 싶다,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나와 있는 이칠공삼 일이칠일 번호로 졸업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소통방 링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당연히 실시간 소통방의 경우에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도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이고 사실상 많은 분들이 이제 처음 보시면 영상을 제가 말로만 여기서 매수 사인 드렸고요, 매도 사인 드렸고요 하면은 믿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증거 자료로 남기기 위해서 이러한 타점을 제공하고 여러분들께 좀 신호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나도 좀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적극 참여 부탁드리고요. 대신에 수익이 났을 때 좀 활발하게 하트나 뭐 따봉, 인증샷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용은 받을 수도 없고 받으면 안 되고 받고 있지 않습니다. 자, 대신에 저도 제 채널이 잘 되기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졸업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는 대신에 적극 참여를 좀 부탁드릴게요. 자, 다시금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조정이 한 차례 강하게 나오고 나서 우리가 상승, 대시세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우리 비트코인 차트에는 거대한 법칙이 존재하고 있어요. 자, 무슨 법칙이냐면요. 추세라는 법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추세 매매는요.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피터 린치부터 뭐 제리 파커 뭐 그리고 워렌 버핏 이런 사람들도 다 우리가 투자의 대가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모두가 한 입을 모아서 하는 거예요. 뭐 약속이라도 한 듯이 추세 매매에 대해서 단 한 명도 부정적으로 말하는 인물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추세 매매가 이제 얼핏 들으면은 많은 분들이 쉬지 않고 달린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지만 당연히 그 추세 안에서 단기 조정은 나오기 마련이에요. 대신에 이거겠지. 우리가 추세를 깨지 않고 이 안에서만 움직이면 되는데 이게 깨지는 순간 추세 매매는 이탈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흐름이 유지되는 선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해서 우리 추세는 상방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요. 이렇게 올라갈 때 사고 내려가니까 갑자기 손절을 해요. 그리고 여기서 아, 숏으로 갈 것 같아 하고 숏 포지션을 잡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 추세가 안 깨졌잖아. 그래서 이런 데서 어떻게 돼요? 나는 여기서 손절하고 숏을 잡았는데 갑자기 상방으로 나와버리는 이런 끔찍한 일이 발생을 해요. 즉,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되는 것은 잔파동이 아니라 큰 추세입니다. 자, 그래서 현 시점에서 굳이 내가 여기서 크게 먹어보겠다고 숏 포지션에 들어간다? 이것은 납득이 안 되는 행동이라는 거예요. 자, 대신에 우리가 뭘 이용해야 된다? 이 추세 안에서도 이런 정도의 조정은 나오기 때문에 이 단기 조정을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야 되고, 슬슬 시간봉에서 그리고 분봉에서 우리가 이미 divergence가 찍혔기 때문에 이게 일봉상에 들어오는 순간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유하신 분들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뭐예요? 고가 매도 타이밍을 한번 잡아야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재매수. 우리가 며칠을 기다리건 몇 시간을 기다리건 우리가 원하는 가격대에 왔을 때 재매수 구간을 잡아야 된다. 자, 그리고 우리 신규 매수자들은 이 타점을 철저히 대기했다가 최대한 저가에서 공략을 좀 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제가 잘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타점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 이번 주 내로 여러분들 고가 매도 타이밍 그리고 저가 매수 타이밍이 둘 다 나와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데, 타점에 대해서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이칠공사 일이칠일 번호로 졸업 남겨주시고 다 같이 우리 경제적인 졸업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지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제가 잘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참여를 유도하는 거기 때문에 뭐 혹시라도 막 유료 가입 아니야, 뭐 이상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은 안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동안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추세가 중요한 거는 당연히 이유가 있고 지금 이 추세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뭐 흔들림 없이 가져갈 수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전 영상 보게 되면은 이 구간에서 제가 타점 잡아드린 영상이 있기 때문에 못 보신 분들은 어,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간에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제가 드린 타점에 의하면은 역대급 수익률을 올리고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오는 단기 조정 또 한 번 이제 기회의 구간이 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예측을 하는 영상에 대해서는 바로 직전 영상에 잡아드렸기 때문에 마지막 타점 잡고 경제적 졸업 정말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이 좀 어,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 번호로 졸업 남겨주시면 어, 실시간 소통방 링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내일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내용 분석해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